안녕하세요. 디에프씅입니다. 오늘은 임용고시 티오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어, 지난주에 사전 티오가 나와서 마음이 심란한 선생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여러 선생님들께서 티오에 관련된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어, 일단 들어온 질문부터 말씀드리면, 혹시 선생님께서도 지역을 고민하셨을까요? 티오 발표 나고부터 계속 지역 고민을 하느라 공부가 잘 안됩니다. 티오 나왔을 때 마인드 컨트롤은 어떻게 하셨나요? 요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의 개인적인 사정을 알려주시고 어느 지역을 칠지 여쭤보시는 선생님들도 계셨어요. 우선 저는 원래 일지망이었던 지역이 있어서 저는 큰 고민 없이 밀고 나갔습니다. 저는 초수 때, 재수 때 둘 다 같은 지역으로 쳤고요. 티오 고민을 크게 안 했어요. 사실 첫날에는 저도 티오가 너무 적어서 조금 충격을 받았었는데 한 명을 뽑더라도 될 사람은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오히려 더 열심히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들이 고민하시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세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저처럼 일지망이 명확하신 선생님들, 이런 선생님들은 티오? 어, 이렇게 뽑구나. 오케이, 내가 이 안에 든다. 이렇게 마음을 딱 가지시고 쭉 밀고 나가세요. 더 이상 티오 생각하지 마시고요. 첫 번째 케이스는 그냥 마음만 단단히 하시면 충분히 티오에 흔들리지 않고 공부 페이스 유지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두 번째 케이스, 제가 생각한 두 번째 케이스는 에이 지역과 비지역이 고민이신 선생님들이에요. 음, 두 지역이 고민이신 선생님들은 아마 티오 명수랑 경쟁률 막 이런 걸 생각하느라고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경쟁률과 티오는 지역마다 다 다를 수 있죠. 근데 나중에 지역별 컷을, 최종 컷을 보면요, 선생님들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티오랑 경쟁률을 따지느라고 에너지 소모하지 마시고 가고 싶은 지역을 딱 정하세요. 그리고 정한 순간부터는 이제 내 운명은 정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공부에만 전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평소에 고민이 정말 많은 스타일인데 제가 학부생 때 존경하는 교수님께서 고민은 짧고 굵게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민과 선택의 순간이 있을 때마다 이 교수님 말씀을 떠올리면서 짧고 굵게 고민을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고민은 짧고 굵게 하시길 바랍니다. 고민이 너무 되신다면 공부를 잠깐 접으시고 에이포 용지에 에이 지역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비지역의 장점과 단점을 쭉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어느 지역을 내가 선택해야 하는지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어, 두 번째 케이스 선생님들도 첫 번째 케이스의 선생님들과 마찬가지로 지역을 하나 딱 선택하고 그리고는 티오에 대한 생각을 더 이상 하지 마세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정하신 그 지역이 분명히 될 거니까 쭉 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세 번째 케이스는 일지망이었던 곳에 티오가 없는 경우예요. 작년 서울과 올해 부산이죠. 내가 치려 했던 지역에 티오가 없다? 아, 제가 감히 정말 이 심정을 헤아리지 못할 것 같아요. 특히나 일지망, 이지망 우선순위가 있던 선생님이 아니라 그냥 나는 이 지역을 티오에 상관없이 칠 거다 하셨던 선생님들은 어, 정말 공부 의욕도 떨어지고 멘붕일 것 같아요. 음, 현실이 너무 슬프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때까지 공부해온 걸 물거품으로 만들 순 없잖아요. 어떻게 여기까지 달려오셨는데요. 그리고 이 지역에 치려했던 다른 선생님들도 생각해보면 다 마찬가지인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정신 차리시고 일단은 붙고, 붙고 나서 지역 이동을 해보던지 아니면 다시 치던지 생각하자 하는 마음가짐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케이스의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지역을 선택하셔요. 그리고 나서 붙고 생각합시다. 꼭 일지망 지역을 가야겠다고 하면 지역에 발령을 받고 일하면서 다시 시험을 쳐도 되는 거고 지역별로 맞교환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붙자 하는 생각으로 지역을 정하시고는 공부에만 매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맘때 임용 카페 보면은 티오 때문에 공부가 손에 안 잡혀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 선생님들은 거기에 동요되지 마시고 나는 이 시간에 더 공부해서 티오 안에, 이렇게 나온 티오 안에 확실히 들어야겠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쭉 밀고 나가신다면 분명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티오랑 경쟁률은 혼자 고민해봤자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까봐야 아는 거고 결론적으로 합격 컷은 비슷해요. 그러니까 내가 정한 지역의 티오 안에 들자 하는 마음으로 계속 하시던 공부 페이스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티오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